내가 고통을 받을 준비가 되어 있는가? 이거는 이론일 뿐이고 막상 고통이 다가왔을 때는 생각보다 상상 이상의 고통이 찾아온다는 것을 경험해보지 않으면 모른다는 거고요. 어, 뭐 공포의 사람, 말은 참 쉽죠. 네, 이론으로 봤을 때는 공포와 남들이 공포와 두려움이 쌓여 있을 때 사기 싫어하는 것을 살 수 있어야 되는 그런 역발상, 용기 있는 투자가 되어야 된다라는 말들을 많이 들어봤을 텐데요. 그게 막상 그 공포가 어, 찾아왔을 때는 생각 이상, 상상 이상의 무서움으로 찾아옵니다. 어, 뭐 망할 것 같고요. 내가 그 기업은 부도날 것 같고, 이 세상이 완전히 그냥 끝날 것 같고, 그런 분위기가 완전히 압도적으로 지배해버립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떤 고라니가 라이트 불빛을 보고 피하지 못하는 이유가 바로 너무 무서워서 얼어버리는 거거든요. 아, 바로 공포에 휩싸이면은 힘이 들어갑니다. 우리도 제가 이제 육상 선수였잖아요. 단거리 백 미터, 이백 미터 선수였는데 제가 백 미터를 제, 제자리에 차려 땅 했을 때 저보다 먼저 튀어나가는 선수가 있으면 그 선수를 잡으려고 하면은 결국 몸에 힘이 들어가거든요. 팔치기를 할 때도 어깨에 힘이 들어가고 팔에 힘 들어가고 결국 하체로 연결이 되면서 제대로 된 스피드가 안 나옵니다. 어떤 운동이든지 힘을 빼라는 말이 있잖아요. 근데 그게 이론으로는 그렇게 아는데 막상 그 상황에 닥치면 힘을 빼는 게 어마어마하게 어렵습니다. 저 또한 그걸 경험을 통해서 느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그걸 이제 극복하는 것은 어떤 심리적인 거나 그리고 플러스 막대한 훈련량이 필요하다는 겁니다. 지옥 훈련이라는 거죠. 이걸 주식으로 이제 대입을 해보면 어, 인내심이 있어야 되고요. 이 인내심은 그냥 인내심이 아니라 압도적인 인내심이 있어야 됩니다. 즉 극도의 인내심이 필요하다는 겁니다. 종목풀을 찾아보는 그 기업 분석도 물론 중요하지만 그보다 압도적으로 중요한 것은 바로 저는 극도의 인내심이 있어야 된다. 어, 기업을 일 년, 이 년, 삼 년 또는 뭐 삼 개월, 육 개월 기다리는 것은 기다리는 것도 아닙니다. 사실은요. 그래서 될 때까지 좀 이렇게 근성으로 극도의 인내심으로 기다릴 수 있는 뭐 육 년, 칠 년, 팔 년, 십 년, 십일, 십이, 십삼 년 그 이상까지도 십오 년 넘어갈 때 아무튼 십오 년이든 이십 년이든 할 수 있어야 돼요. 무조건 내가 십 년, 이십 년 한 종목을 투자하겠다가 아니라 그레이엄이 얘기하는 것처럼 이, 삼 년 뒤에 그 기업의 실적과 성장을 자기 개인적으로 추측을 해보고 그거게, 그게 이제 논리와 상식대로 맞다면은 투자를 하라는 거겠죠. 거기에 이제 버핏과 그레이엄의 어떤 경영진이라든지 어떤 뭐 산업이라든지 사업의 비즈니스 사업 모델이라든지 이제 이런 것들을 이제 첨가하면서 자기만의 그런 어떤 투자 스타일을 찾아가야 된다는 거거든요.